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일 절로 십구 절까지 말씀 두 절 한 절씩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허물을 내 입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총으로 시온의 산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함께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오십일 편의 시제를 보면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지은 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죄를 지적받았을 때 그것에 반응은 두 가지겠죠. 어, 숨기, 숨기든지 아니면 아! 하면서 그냥 찔림으로 인해서 자복, 자복하고 통회 자복하는 것일 것인데, 오늘 다윗은 어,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라고 회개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에서 다시 보시면 내게 은혜 베푸시옵소서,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우소서, 지워달라고 간청하지요. 어, 삼 절 말씀 보셔도 내 죄가를 압니다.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었습니다. 어, 사 절 말씀에서도 주께만 범죄했습니다. 어, 주님께 죄를 지었다고 고백하고 있고요. 저 밑에 구 절 말씀에서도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어, 계속해서 어, 구구절절 어, 자신의 죄를 지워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나를 건져달라고 어, 피 흘린 죄를 에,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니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회개란 변명이 아닙니다. 회개란 어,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삭개오의 회개는 어, 그 도덕률을 넘어서요. 어, 그래서 오늘 우리, 우리에게도 어, 하는 것은 뭐냐면 후회, 변명 이게 아니라 완전한 어, 결단이고 또 어, 삶의 변화인 것이죠. 죄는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반복하는 것은 그거는 회개가 아니니까요. 죄에 대해서 둔감한 오늘의 현실 속에서 믿는 자로서 예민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믿는 자라면 죄에 대해서 예민하고 아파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다시 죄를 짓지 않는 것이니까요. 우리 가운데에 너무 가볍게 죄를 생각하는 경향들이 없지 않아 있는 오늘의 현실 속에서 우리 음, 어, 그렇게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조금 더 믿음의 사람으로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려고 애쓰는 삶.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어, 기꺼이 바보가 되는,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인자가 오신 이유가 뭐라 했습니까? 죄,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죄인이 되었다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세상, 세상 속에서 어, 기꺼이 바보가 되는 것, 어, 하나님께서 하늘 영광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말씀했던 것처럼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그 겸손함을 우리가 닮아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뻔뻔하게 그지없는 오늘의 현실 속에서 어, 죄에 대해서 애통하고 괴로워하고 조금 더 민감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의 모습이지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만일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께서는 미쁘시고 의로우시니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이 진리를 믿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고 어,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어, 베푸시는 은혜와 사랑이죠. 긍휼이죠. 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도하면서 어, 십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해달라는 거예요. 완전한 변화죠. 어제 이야기 다시 한 번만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하다. 아멘입니까? 예수님께서 어, 하나님이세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주, 나의 구주, 어, 그리스도, 메시아 되신다. 성경이 말씀하셨던, 약속하셨던 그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다. 하나님의 손길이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나의 나됨, 나의 부족함, 연약함, 주님의 손길이 아니면 도저히 살 수 없는 나, 어, 나의 연약함, 죄인됨, 이건 고백하는 거이지 않겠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있고 어, 예수, 예수가 어, 에게서 어, 그 새롭게 변화될 수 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될 수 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다. 이 진리를 거듭거듭 선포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도 어, 그 은혜를 어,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와 같은 죄인을 여전히 사랑하셔서 죄인이 되어 주시고 또 내 곁에서 내가 너의 눈물을 안다, 아픔을 안다, 너의 신음을 안다 라고 말씀하시며 어루만지시는 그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치유될 수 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십니까? 그 은혜로 우리 모두가 더 없이 새롭게 될 수 있는 그 은혜를 누리는 귀하고 복된 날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용서의 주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죄에 대해서 민감한 하나님의 사람이게 하여 주시고 죄를 깨닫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빛 비추, 비추니 내 자신이 얼마나 흉악한 죄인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죄의 삯이 사망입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아버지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친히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셨던 그 은혜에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양심이 살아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에 대해서 괴롭게 하시고 애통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즉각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은총을 베푸시옵소서. 그로 인해서 인생이 달라지게 하시고 어떻게 그렇게 달라졌냐라고 묻는다면 예수님 때문에 달라졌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달라졌다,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죄와 싸워 이기게 하옵소서. 죄에 굴복하거나 어둠의 권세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굴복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 편에서 거룩하고 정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는, 그렇게 새로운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변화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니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주셔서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들 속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는 의로운 제사, 아버지 하나님 온전한 제사가 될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 삶을 주님께 드리고자 합니다. 주여 받으시옵소서. 우리를 변화시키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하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합당한 삶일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온전히 열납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이끄시옵소서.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그 매 순간순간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 홀로 영광을 누리시고 우리를 통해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함께하심을 만백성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주님께 드린 손길이 있으니 그 소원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잠잠히 기도하는 그 마음을, 그 믿음을 어여삐 여기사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